캐먹는 날
동지.
동지인가 뭐 겹친 뭐 그런데
예, 예,
그걸 갖다가 수도사가 자료도 부실한 걸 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기독교를
예, 예. 아, 예.
그렇게 문서로 박, 박멸시키려고 문서로 엉뚱하게 만들어서 성경에는 동방 저기 목자들이 양치는 막 나오잖아.
오, 어, 어, 예. 네네.
십이월에는 이스라엘이 무진장 춥고 비가 많이 오는 절기래요.
음, 음,
그, 그 시기래요, 시기.
음, 음,
그러면은 목자들이 무슨 양을 쳐 그때 봄, 가을 같은 데 양치지.
음, 음, 음,
그리고 중요한 건 헤롯 왕이 두 살 아래로 다 죽이라 그랬잖아.
음, 예,
그럼 헤롯 왕 시대에 태어났잖아.
음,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잖아, 이 땅에.
음, 음,
그래 헤롯이
음,
기원전
음,
사 세기, 비씨 사 세기경에 이미 사망했대.
음, 예,
그러면 이미 이 예수님은 이천 년이 아니라 이천 년 전에 탄생한 거래요.
아, 음, 음, 예,
동방박사 또 틀렸고, 그리고 절기가, 그리고 십이월 달이면 쉽게 우리가 이사가 생각해도 말구에서 태어나셨다 그러는데 십이월 달에 춥고 비 많이 오고 금방 말구에서 애 낳자마자 얼어, 사람 육신은 얼어 죽어.
음, 음, 음,
예수님이시지만.
음,
근데 이제 그건 그렇다 쳐도 헤롯 때 사 세기 비씨 사 세기니까 동방박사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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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목자들이 양치는 거는 봄 가을인데 그때는 엄청 비 많이 오고 춥고, 그리고 태양신을 숭배하는데 로마에서 태양 탄생 기념이라고 숭배, 태양신을 숭배하는데 수도사가 그렇게 문서로 박멸시키는 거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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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문서. 문서, 쉽게 문서로 이상하게 만들어 놓고 그걸 지키게 해 왔잖아요.
음, 음,
예를 하나 들면은 나라에 누군가가 오십 년 전에 절대적으로 잘못된 거를 만들어 놨는데 그거를 계속 지켜왔어.
예,
지켜왔는데 오십 년 전에 흘러가서 연구가가 보니까 아니걸랑?
음,
그래가지고 모르는 사람들은 다 그걸 지켜왔어요.
음, 음,
근데 아니라고 해도 우리가 지금 계속 오십 년 전부터 이렇게 지켜, 조상대대로 지켜왔는데 그걸 우리가 지켜야 되지 않느냐.
음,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야 임마, 이미 틀린 게 문서상 법적으로 다 모든 게 다 드러났으면 없애버리고 다시 새롭게 살아가도록 해야지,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러면 성경적이 아니면 지키질 말아야 되는 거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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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벌써 오래전부터 지켜왔던 거라고 해가지고 지키는 것보다 성경적으로 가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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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멘, 아멘.
성경적. 그게 제이의 종교개혁이래요. 그것도. 그래서 중요한 거는 예수님 탄생이라 지키는 거잖아요.
음,
십이월 탄생.
네,
성자 예수 그리스도 탄생.
음,
그럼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야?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내가 그, 나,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복음이 전파되는 통로로 매일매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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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쓰임받는 삶을 사는 게 중요해요.
음,
날마다 내가 복음이 전파되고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통로로서 쓰임받는 삶,
음, 음, 음,
그것이 중요하대, 성경적으로.
네,
어. 그렇게 잘못된 거를 그냥 그렇게 분명하게 영적 지도자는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것도 이제 제의 종교 개혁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그러면 그런 것도 분명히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라 이가.
음,
그럼 지키려면 지, 지, 지켰으니까 지키려면 지키고, 틀린 걸 알고도 지키려면 지키고, 틀린 거 알고 안 지키려면 안 지키든지, 그런 것도 이제 토론이 되고 이제 이렇게 되, 되는 게 개혁이래야 된대.
예, 음, 음, 음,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예수님 탄생 일 년에 한 번, 어?
음,
베들레헴 말고 나중에 예수 탄생하셨네로 일 년에 한 번 십이월 이십오일 부활절이라고 신앙생활은
음,
제대로 하지 못하다가 그날만 그냥 부활절이라고 절기, 부활절 예배드리고 부활절, 아, 예수님 예수님 이거보다는 날마다 생활 속에서 삶 속에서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복음이 전파되는 통로로서 쓰임받는 삶, 그러한 삶이 중요한 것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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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모순된 게
음,
성경을 자꾸 이렇게 관심을 가지면은 너무 많고 너무 많은데
음, 음,
학자들이 이 성경 개정판도 잘못된 게 많은데 돈 벌어먹으려고.
음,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그걸 하잖아. 이 마귀 새끼들이 돈 벌어 처먹으려고 성경을 그걸 막 바꿔놔가지고 팔아서 지들 돈 벌어먹으려고.
음, 음, 음,
그렇지, 문제가 있는 거 알면서도 그냥 그대로 교회, 대형교회 목사들도 말 안 해.
음,
왜냐하면
음,
바른 얘기했다가 자기한테 피해를 볼까봐.
음.
그러니까는 또 카톨릭에서는 문서적으로 잘못해가지고 많은 걸 만들어 놔가지고
음. 음. 음.
여러 가지를 뭐 사도신경도 그렇고 막 뭐 여러 가지를 막 만들고 바꾸고 그래서 혼잡하게 만들어 놓았대요.
음.
그렇게 되면 하 성경적인 에서 벗어난 삶을 살도록 하면 벌써 그게 이제 박멸이 되는 거래요.
음. 음.
성경적으로 벗어난 삶이 되, 되니까 주님 뜻에서 벗어난 삶을 사니까 자연적 시간이 가면 망가지게 되는 거래요.
음.
주님이 성령님이 말씀 중심의 삶을 살고자 해야지 역사를 하시는데 성령님이 말씀의 저자로서 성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이 저자지.
음. 아멘. 음. 음.
성부님, 성자님, 성령님. 성령님은 일방적으로 오셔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하시면서 계속 기도도 도와주시고 말씀 중심으로 살라고 도와주시고 그러는데 육체의 소욕이
음. 음. 음.
방해를 하고 또 카톨릭에서 문서적으로나 이런 걸로 해서 막 틀리게 막 그냥 기록을 해놔가지고 혼잡하게 만들어 놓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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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틀리게 만들어 놓고 하면 자연적 박멸이 되지 않느냐.
음. 예.
이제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음.
그 아, 그렇게 계속을 공격하다가 안 되면 이제 나중에는 이제 적그리스도가 수면 위로 드러나서 지금도 적그리스도 세력들은 방해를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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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블유씨씨도 그 배후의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이 더블유이에이도 있어요.
예. 예. 음.
카톨릭 그 바티칸 그 배후 세력들이 수면 아래서 지금 작업해가지고 대형교회 목사들이 이미 그들한테 지배를 받아가지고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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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적그리스도 세력들이 지금도 움직이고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강력하게 난 벌써 삼십 년 전에 종말론 강의하는 목사님이 천주교에 대해 막 비판할 때 나는 이러다가 내가 안 보이면 순교당한 줄 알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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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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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막 비판을 막 목회자들 앞에서 천국에서 막 천여 명 모였어.
음, 음, 음.
그때는 막 삼십 년 전에는 종말론 하면 많이들 모였어요.
음. 음. 음.
막 외국에서 들어오고.
음.
근데 종말론 강의하고 그래도 지금은 안 모이고 신앙이 다 흩어졌어.
음.
완전 그러니까 타락이 된 거야, 타락.
음.
바로 카톨릭 그 적그리스도 세력들한테 벌써 맥혀가지고 신앙이 다 타락이 되었어요.
음, 음.
영적 지도자들이.
음. 음.
대형교회부터. 그러니까 성도들이 다 신앙이 다 잠이 들고 죽었다고도 할 수 있지만 잠이 들고
음. 음. 음.
신앙의 잠에서 깨우려면 바르게 지금 성경적으로 바르게 좀 외쳐야 돼.
음, 음, 아멘.
막 강타해야 돼.
음, 음,
자극을 받도록. 바른 소리니까.
예,
바르지만은 그들이 이제 야 이거 바르지만은 우리가 지켜오고 막 이랬는데 너무 뭐 저 뭐 무슨 뭐 극단적이 아니냐 뭐 이런 소리 뭐고 바르게 외쳐야 된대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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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깨워야 되는데 막 흔들어서 지금. 그게 이제 타락의 길로 가는 걸 갖다 이제 잠들었다고도 하고 죽었다고도 할 수 있지만은 그렇게 교회가 벌써
예, 예, 예,
지금 그리고
예,
신앙이 많이 그래가지고
음,
잘못된 날짜지만은 성탄절을 지켰잖아요.
음, 음, 예,
어? 그런데 얼마 수년 전에만 해도 뜨거웠었잖아요.
음,
지금 서울 시내고 뭐는 거 다 잠잠해.
음, 맞아요.
잘못된 걸 모르고 지켜왔지만 그래도 신앙만큼은 하나님께 향하는 마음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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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탄절 예배드리고 막 크리스마스다 뭐, 뭐, 막, 막 웅성웅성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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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날짜는 제대로 몰랐었지만 그래도 신앙만큼은 하나님께 향한 신앙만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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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그런 것도 지금 더 틀어졌어요. 지금 조용해요. 지금 다.
맞아요.
지금 다 세상이 세상의 혼란 속에 영적으로 악령들이 다 교회가 잠들게 만들어버리고 이렇게 지금 계속 지금 무너져가는데 이제 준비시키는 종들이 있대요.
음, 음, 네, 음,
말씀 사역, 나도 그런 말씀 사역하는 그쪽으로 준비시키시고 지금 저 왕지거 선생 같은 사람도 마지막 때 쓰시려고 이제 선교사로서의
네, 아멘, 아멘, 음, 음,
마지막 때 쓰시려고 좀 기도시키시고 저렇게 기도시키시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제 하나님 아직 붙들고 있고 나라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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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벌써 그랬잖아요. 내가 준비시키신 사람들한테 말씀 사역하고 기도고 왕지거 선교사님 몰라도 봐서 저 계속 팔 년 전부터 계속 해다 저렇게 기도시키는 사람들 있어서 하나님 아직 붙들고 있고 그러나 교회가 벌써 대형 교회가 오고 타락길로 좀 가 있대.
음, 음, 음,
영적 잠이 들어있고
음, 음, 네,
어, 신앙이 다 그냥 아주 잠들어버리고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이제 그래서 악인을 세워놓고 깨우치는데 그래서 쓰시고자 이렇게 기도시키는 종들이 있고 또 준비시키는 종들이 있다니까요.
아유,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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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어, 그러니까 화가 복으로 되고
음,
이제 저것들 막 잘 먹고 배불리고 등 따뜻하게 막 먹고 하다가 타락되고 저런 것들은 다 하나님 막 혼날 주고 지금까지 이제 양지가 응지된다라고 응지가 양지된다 그랬지만 응지가 양지된다는 얘기는 이제 고생고생 고난 속에서 기도하고 준비하는 사람들은 그때 그런 자들을 이제 하나님이 마지막 때 쓰신대요.
아멘,
어, 쓰시면 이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잘 만나는 거지.
아멘.
이제 모든 게 다 풀, 풀리지 그냥. 그렇다고 해서 돈을 무슨 집대만큼 떨어뜨려 주는 게 아니라 은혜 속에서 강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로서 은혜 속에서 강하라고 바울이 그러잖아.
아멘. 음. 아멘. 아멘.
사, 저 디모데한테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강하라, 담대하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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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종들을 이렇게 준비하는 종들을 그렇게 은혜 속에서 강하고 담대하게 쓰신대요.
아멘.
그러니까 감사한 거지.
아멘. 아멘.
우리가 이제 쓰임 받을 기회가 이제 오니까 어?
아멘. 아멘.
나이 같은 거 상관하지 않는데요.
음. 예. 예.
그래서 나도 빌빌대고 다 죽었었다가 요새는 또 힘을 주셔서 계속 준비 또 운동시키시잖아요.
아멘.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요 정도만 벌써도 엄청난 지금 메시지예요.
할렐루야. 음. 아멘. 아멘.
지금 핵심만 중, 주, 주, 어, 엄청난 거예요 지금.
아멘. 아멘. 아버지. 네네. 네네. 아버지. 네네. 아버지 감사합니다.